요란하게 먹네, 요란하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노브랜드 홈스타일 크림 스파게티 소스 되겠습니다. 자, 뭐 되어 있고 400g에 470kcal 2인분이라고 되어 있네요. 혼자 먹어도 충분하지 않을까? 자, 생크림 5%에다가 뭐 N130번 제품 되겠습니다. 2,000원 좀 안 되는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 노브랜드 스파게티면을 삶아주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야 뭐 자기 마음이죠. 자, 그 다음에 프라이팬에다가 올리브 우유를 두르고 스파게티 소스 200g 한 반 정도만 넣고 1, 2분 정도 볶아주신 다음에 뭐 다양한 거 있으시면 넣어서 주시면 되겠고요. 자, 뭐 다양한 뭐 들어가 있는데, 자, 이것도 영양성분 볼까요? 자, 반 200, 저 1인분에 당류 6g 정도, 그 다음에 단백질은 별로 없고 지방이 꽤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포화지방도 좀 높은 편이고요. 콜레스테롤, 나트륨, 영양성분은 스파게티 면발 같은 경우는 영양성분은 괜찮더라고요. 스파게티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뭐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단백질은 꽤 있고, 그 다음에 지방 낮고 나트륨도 거의 없고, 그런데 요건 좀 이제 소스가 문제구나. <laughs> 자, 이거 조금 해서 드시고, 아니면은 그 오일 해가지고 뭐 마늘하고 소금 정도만 간하셔서 스파게티 드셔도 그것도 괜찮죠. 자, 하여튼 요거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3분 삶아서요. 자, 물에다가 데쳐 봅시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찬물로 씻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물에 데쳐 주시면 되겠고, 자, 뭐 올리브유 좀 넣고요. 자, 이따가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파게티 면 삶아서 볶아주시면서, 자, 여기다가, 자, 소스 듬뿍, 자, 넣어서 한 1분간 볶아서 먹으면 되겠죠? 오우, 소스를 너무 많이 넣었다. 자, 그래도 기대가 되는데 빨리 되라. 자, 다 조리를 해갖고 왔는데요. 자, 얼마나 맛있을지. 느끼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거 안 좋아하시기도 하고, 남자분들은 보통 잘 안 좋아하죠. <laughs> 우리 연서도 또 이거 저기 스파게티는 무조건 토마토. 소스를 많이 넣었더니 크림 맛이 좋긴 하네요. 자, 그런 맛이 좋긴 하고, 근데 뭐 건더기 같은 거는 따로 안 보이고요. 그 저번에 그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그 뭐죠? 그 해물이랑 같이 들어있는 제품을 구입하시거나 아니면은 해물 모둠이라고 또 따로 판매하더라고요. 한 1kg에 한 5,000원 정도 하고 샀는데, 그런 걸로 같이 넣고 이제 그 끓이셔가지고 드시게 되면 뭐 거의 고급 요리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자, 하여튼 스파게티 요리 집에서 이렇게 한번 해드시면 별거 아닌데, 왠지 그 비싼 집에서 팔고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어려운가 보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면 라면 끓이는 거랑 거의 비슷한데, 라면 끓이는 것보다 좀 오래 끓여주시고, 3분짜리 면도 있으니까 그런 거 끓이셔도 되고, 이제 끓이신 다음에 이제 볶아만 주시면 되니까. 자, 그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스파게티 같은 거 맛있게 먹고 싶기는 한데 나가서 먹긴 좀 부담스럽고, 그러실 때 한번 집에서 만들어 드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요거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는데, 요거 다 먹고 이따가는 저녁 때는 라면을 넣어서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면사리 해가지고 좀 너무 심심해서 좀 배도 고프고 해서 닭가슴살 조각 저번에 먹었던 거, 근데 닭가슴살도 이렇게 크림이랑 볶으니까 괜찮다. 뻑뻑한 맛도 없고요. 자, 면발이 어떨까요? 나는 이게 더 낫다. <laughs> 자, 사람마다 그 취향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그 스파게티의 그 면발, 그 뭐죠? 조금 질긴 듯한 느낌? 좀 푹 삶아도 라면하고 좀 다르잖아요. 개인적으로 라면에다가 해서 먹는 스파게티가 더 좋고 부드러워서 그냥 입에 후루룩 넘어가네. 이건 자주 먹어야겠다. 크림 스파게티 소스도 이마트 노브랜드고 이것도 노브랜드여가지고, 아, 피코크, 하나는 피코크고 하나는 노브랜드구나. 부드럽게 해서 드시기 좋으니까. 자, 이것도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밥 비벼 먹으면 느끼할 것 같지만 밥 비벼 먹으면 그냥 개운하겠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